정부는 일조 이천억 원을 들여 인공태양 연구시설을 구축합니다. 수소 일 그램으로 석유 팔 톤에 맞먹는 인류의 궁극적 청정에너지 기술이죠. 전국 여섯 개 지역이 유치 경쟁에 나섰지만 이 시설은 결국 나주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주는 이미 준비가 끝났기 때문입니다. 한국전력 본사를 중심으로 에너지밸리가 조성돼 있고 인공태양의 핵심 기술인 초전도 도체 시험 설비도 가장 먼저 확보했습니다. 지리적으로도 압도적입니다. 나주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해남의 세계 최대 태양광 도시 솔라시도가 있고 그 중간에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 부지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태양광, 인공태양, 데이터 인프라까지 차세대 에너지 생태계가 이미 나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연구시설이 들어오면 삼백 개 기업 유치, 최대 일만 개의 일자리 창출, 십조 원이 넘는 경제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지역은 단 하나, 바로 나주입니다. 인공태양은 반드시 나주로 옵니다. 미래의 에너지 수도 전라남도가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제이의 강남은 바로 전라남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부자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